예, 안녕하세요. 성남투자클럽 골드부동산입니다. 예, 앞에서 단대푸르지오 아파트 모습하고요, 현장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. 어, 단대푸르지오 아파트의 그 간단한 입지 설명해 드리고요. 어, 그리고 현재 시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단대푸르지오 아파트는요, 음, 주변에 이제 단대초등학교가 있고요. 도보로 당연히 통학할 수 있고요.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남한산성역 입구역, 팔 호선 전철역이죠. 여기를 가장 먼 데서 가더라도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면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역세권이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. 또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단대공원이 있습니다. 네, 앞에서 이제 단대공원 모습도 보셨을 텐데요. 산책하고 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공원을 뒷 배경으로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역세권이면서 숲세권, 예, 그리고 가까운 곳에 이제 초등학교 있고요. 또 주변에 세무서, 또 세이브존이라고요. 여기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가면 됩니다. 이 세이브존 쇼핑몰이 있고요. 또 이제 이 푸르지오의 그 좋은 점이 하나가, 요 이제 공원만 조금만 넘어가면 산성구역이 있는데요. 재개발 삼천삼백칠십이 세대 아파트가 들어섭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입주 예정이고요. 또 그 건너편에는 포레스티아 사천팔십구 세대가요, 이천이십 년 칠월, 그러니까 올해 칠월에서 구월 정도에 이제 완공해서 입주 들어가고요. 조금 내려가면 신흥 이 구역 이천이십삼 년에 사천칠백칠십사 세대가 들어섭니다. 그리고 이제 푸르지오 아파트 이 아래쪽으로 가면 이제 금빛 그랑메종, 예, 작년에 이제 일반 분양을 끝낸 금빛 그랑메종 이천이십이 년에 오천삼십이 세대가 입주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푸르지오, 어, 푸르지오 아파트를, 어, 주변으로 해서요, 대단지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섭니다. 그래서 그 아파트 대단지에, 어, 좋은 영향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런 이제 입지 조건을 가진 곳이고요. 그리고 이제 푸르지오 아파트가 이제 오래된 아파트가 아니고요. 이천십이 년에 성남시 재개발 계획에 따라서 어, 일 세대 아파트로 들어선 곳입니다. 그리고 이제 총 천십오 세대고요. 적은 세대가 아니죠. 천십오 세대고요. 구 층에서 이십오 층 높이로 지어졌고요. 어, 현재 이제 팔사형 시세를 보면요, 매매가가 한 팔 점 이억 이상 가고요. 그다음 전세는 한 오 점 오억, 한 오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 이상. 그래서 한 삼억 정도 갭 투자를 할 수 있고요. 네, 오 구형 이십오 평짜리는요, 매매가가 칠 점 오억이고요. 전세는 한 사 점 오억 정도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한 삼억 정도로 갭 투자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네, 앞에 영상과 함께 단대푸르지오 아파트 입지하고 현재 시세를 알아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그랑메종하고 또 이제 하늘채 랜더스원 그곳의 현장 모습도 담아올 생각이고요. 지금 그 현재 또 시세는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